자, 이제 백오십이 페이지 필수예제 육 번 문제 풀어볼 건데, 이제 이 에프엑스가 요것에서 접선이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고 이 점이 접점이라고 나와 있어? 그렇지. 위의 점이라고 나와 있어요. 중요 단어가 있었네. 여기 뭐라고? 이것의 위의 점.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이 점에서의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접점이기도 하다. 그쵸? 그래서 자, 먼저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먼저 대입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첫 번째 에프 영은 영을 대입해봐. 영, 영, 마이, 그쵸? b가 되고 이 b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 얘기인 거야. 그쵸? F 여기서 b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하나가 나올 테고 이번에 이제 접점을 구해야 되니까 접, 그 접선의 기울기를 이용하려면 우선 얘를 먼저 미분을 해봐야겠지. f prime x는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a인데 여기서 이 접점이 영일 때 그때의 기울기가 이렇게 이가 나왔잖아. 그치? 그러면 이 기울기가 미분 계수라는 얘기죠. f prime 영을 먼저 구해보면 영은 대입하니까 a가 되고 이게 바로 저 접선의 기울기인 미분계수 이가 된다 이 얘기야. 됐죠? 그럼 이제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어서 결국 a 플러스 b는 몇이다? 응, 응, 일이 나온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쵸? 좋아요. 이제 두 번째로 보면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나와 있고 이때 직선이 요거에 접할 때라고 했어. 그러니까 얘가 어? 얘가 직선 얘랑 접할 때라고 했지. 그러니까 두 개를 접하게 만든다. 접선이다. 그치? 그러니까 미분계수가 오가 되는 그 접점을 찾아서 그때 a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야. 이해됐어요? 그러니까 요 그래프에 얘가 접해. 그럼 그 접점은 지금 모르니까 접점을 먼저 미지수로 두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 얘기인 거야. 그래서 항상 접점이 없는 경우 접점을 미지수로 두고 시작한다. 그래서 얘는 접점을 t, t 세제곱에 여기다 대입한 거잖아. 마이너스 에이티에 플러스 이, 얘가 바로 뭐다? 접점. 그리고 나면 이때 미분해버리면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이때 t를 대입하면 f prime t는 왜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거니까 얘를 이용하는 거야. 그래서 t를 대입하면 삼 티 제곱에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. 이게 바로 뭐라고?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야. 그럼 그 기울기는 뭐라고? 여기서 나오는 이 오 값이 되겠죠. 오 이렇게.
그래서 요게 하나가 나오겠다 이 얘기인 거야. 그리고 나면 이때 음, 이걸 가지고 접점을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서로가 같은 걸 이용해줘야겠지? 그래서 첫 번째 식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a는 오. 두 번째로는 얘를 어, 직, 접점이 요거니까 이 식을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을 해야겠죠. 그래서 이, 이 접점을 요 식에다 대입을 해보면 자, 어떻게 돼? 그쵸? t세제곱에 t세제곱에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이는 오 티 이렇게 나오겠네. 여기까지 이해됐죠? 그래서 이제 요거를 구해보겠다. 연립방정식으로 구해보는데 에이티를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치? 그래야 t만 남아서 이 세 변에다가 에이티를 곱해볼 거야. 자, 그래서 에이티를 먼저 구해보면 이 첫 번째 식에서 a는 뭐가 돼? 어, 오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오가 돼서 이 a를 여기다가 대입해보겠다 이 얘기인 거야. 그래서 t점을 구하겠어. 자, 그러면 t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마이너스 오가 되고 그 다음 t가 돼서 플러스 이는 오 티. 자, t세제곱, 그치? 그럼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에 자, 그럼 플러스 오 티, 플러스 오 티고 얘도 오 티잖아, 그치? 그래서 없-, 없어지겠고 이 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아, t세제곱이 일인데 이때 t는 몇이다? 일이 되겠지. 왜냐면 접점은 실수만 가능하죠. 허수는 그래프상에 그, 그릴 수가 없으니까 t만 요게, 어, 값이 되겠고 이때 a 값을 구하래. 그럼 a가 들어있는 t가 들어있는 요 식을 구하면 되니까 다시 이 t를 여기다 대입해보면, 그쵸? 따라서 a는 결국 t가 일이니까 삼에서 마이너스 오 빼면, 그치? 이렇게 되더라 이 얘기. 됐습니까? 좋아요. 자, 일과 마이너스 이. 오케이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필수예제 육 번 구하는데, 뭐 첫 번째 문제가 쉬웠고, 두 번째 문제를 보니까 이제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어떻게 이제 나와 있을 때, 이 기울, 이 접점이 뭔지는 모르고, 이 그래프가 얘가 오엑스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y는 오엑스. 그럼 이 접점을 여기다 대입을 해도 되겠고, 그치? 이 접선, 이 접점에서의 기울기가 오를 이용해서 이 두 가지로 연립방정식 풀듯이 삼 차 방정식을 풀어냈다. 됐죠? 좋아요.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